네. 오, <laughs> 이게 바로 연발의 묘미죠.
영상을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각종 모드와 정보를 보실 수 있으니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
자, 안녕하세요, 이성입니다. 이번에 가지고 온 모드 같은 경우 InSaRe's Warfare라는 모드입니다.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죠. 꺼내는 방법 같은 경우 돋보기 맨 아래에 이렇게 총이 추가가 되고요. 혹은 슬래시 give 명령어를 통해서 꺼낼 수가 있고요. function 명령어를 통해서도 이렇게 꺼낼 수가 있네요. 저는 여기 돋보기에서 꺼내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서 여기서 꺼내보도록 할게요. 탄창 같은 게 이렇게 다 자세히 적혀있고요. 총알도 있네요. 이건 상당히 좋습니다. 이렇게 총알 표시까지 해준 건 굉장히 친절해요. 총을 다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기류 종류는 합격입니다. 굉장히 많아요. 자, 그리고 제가 놀라웠던 점이 총을 들잖아요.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면서 장전하는 퀄리티 <laughs> 상당히 좋습니다. 이거 뭐야, 기대 안 했거든요 솔직히. 네, 근데 상당히 퀄리티가 좋고 이렇게 양손을 잡아가면서 가는 것도 좋습니다. 약간 이런 식으로 손 방향이 조금씩 달라지는 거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시프트를 하면 이렇게 0점이 맞춰지죠. 이거 상당히 <laughs> 괜찮은데. 이렇게 오, 이거 보는 맛이 있다 진짜. 여러분 이거 <laughs> 미쳤다. <laughs> 일단 수류탄부터 다 던져보도록 할게요. 간단한 거니까 수류탄 이렇게 던지면 이렇게 터지고요. 그리고 아마 프레시 같은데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어떻게 될지. 이렇게 실명이 걸리네요. 이거는 뭐 다 똑같죠. 일단 권총부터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. 파괴수를 소환해서. 이거 진짜 좋다 이거. 총알 나가는 거. 오, 이런 거 상당히 좋습니다. 근데 잠깐만요. 한번 게임 모드 풀도록 할게요. 이렇게 총알 표시가 게임 모드에서 안 떴거든요. 근데 푸니까 뜨네요. 자, 한 번씩 써보도록 할게요. 뭐야, 한 발밖에 없어? 다 한 발밖에 기본으로 안 들어있네? <laughs> 잠깐만. 다 한 발밖에 안 들어있잖아. <laughs> 이거, 해바라기. 해바라기. <laughs> 자, 다시 타임, 타임, 타임. <laughs> 자, 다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게 기본적으로 다 들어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한 발밖에 안 들어있다는 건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. 한번 장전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전하는 방법을 알 것 같아요. 여기다 장착하고, 되네요. 오, 이렇게, 여기다 하면 된다고 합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제가 지난번에 실수를 해갖고 이렇게 잡을 수가 있네요. 파괴수 어디 갔어?
여기 있었네? 너 왜 거기 있었니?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이거 괜찮다. 괜찮네요. 다 <laughs> 한 발씩밖에 못 쓰는데 이게 좀 그냥 총알 듣는 거에 1을 두도록 할게요. 얘는 다 썼고 이런 식으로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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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뭐 이런 식으로 들고, 근데 드는 게 매번 다 달라지니까 상당히 보는 맛이 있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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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습니다. 나머지 버려주고요. 얘는 좀 아무것도 안 보인다. RTX를 껴서 그런가? 아무것도 안 보여. <laughs> 자, 도망가고. 얘는 뭐야? 얘 몇 발이나 쏜 거야? <laughs> 다행히 여기까지 안 오나 보네요. <laughs> M16. 깜짝이야. 깜짝이야. 오지마, 오지마. 죽었다. 오케이, 이렇게 잡았죠. 깜짝이야. 이런 식으로 네, 간단하게 다 써봤습니다. 이렇게. 되네. 됩니다, 됩니다. 됐었네. 오. <laughs> 이게 바로 연발의 묘미죠. 장전도 되게 빨라요. 자, 이상 이성이었고요. 네, 앞으로 이런 영상을 더 많이 보시고 싶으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하세요. 뭐야? <laughs> 고개가. <laughs>